어, 아이스하키 선수를 예를 들 수 있겠는데요. 아이스하키 이 선수들은 대부분 이제 외국인 귀화 선수입니다. 귀화 선수이면서 현재 국가대표로 뛰고 있지만은 그 아이스하키의 감독님조차도 외국인이라고 하지만 나의 눈에서 봤을 땐 모두 한국인이다. 또한 그 외국인 선수들 또한 한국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고 국가대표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언어가 통하지 않으면 그 언어를 배우면 되는 것이고 한국에 대한 자부심과 그리고 한국 국가대표라는 예와 얼을 갖추고 경기를 참여한다면 외국인 선수도 충분하게 국가대표로서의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의 논리로 외국인 선수를 그냥 실력이 있는 외국인 선수를 돈으로 영입해서 우리나라 선수로 용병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선수들이 정말 진정으로 노력하는 그 모습, 그것이 바로 국민의 통합과 국민의 지지를 얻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닐까요?
이제 돈으로 영입한다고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국민의 통합과 예를 들자면은 안현수 선수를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안현수 선수는 국가대표를 위해서 러시아로 귀화를 했습니다. 맞죠? 하지만 안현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에서도 전적인 지원을 받고 있고 러시아 푸틴 대통령도 극찬을 한 만큼 러시아에서 국가대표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외국으로 귀화해서도 국가대표로서의 본인의 역할과 의무를 다한다면 국가대표로서의 소양을 갖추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말씀하셨을 때 경기력 신장에 대해서 귀화 선수를 영입한다면 경기력이 신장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기, 귀화 선수를 영입하기 이전에 자국 선수에 대한 육성을 위한 노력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자국 선수 육성을 노력했는가에 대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으니 대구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 예를 들었습니다. 자국에서 개최한 만큼 우리나라 선수에 대한 전적인 지원이 있었지만은 어떠한 이유에선지 모르겠지만은 성적이 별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서는 아무래도 성적이 좋은 외국인 선수를 귀화시켜서 우리나라의 이제 부진한 종목을 보강시킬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좋은 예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자국 선수에 대한 지원과 투자 대신 외국인 선수에 대한 지원과 그리고 귀화 정책이 우선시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아니, 우선시 되는 것이 아니지만은 자국 선수를 어떻게 보면 이건 자국 선수를 위한 정책이라는 거죠. 외국인, 외국 선수들의 훌륭한 실력을 우리나라 자국 선수들과 함께 훌륭할, 훈련할 수 있게끔 하면서 우리나라 선수들은 그걸 보고 자극제가 되어서 그 실력을 또 배우고 장기적으로는 그 실력 좋은 외국인 선수가 후, 후에 우리 유망주나 꿈나무들을 코치하는 감독이 되어서 단기적으로 보나 장기적으로 보나 이건 좋은 효과라는 거죠.
그러나 아이스하키 선수, 아이스하키의 예를 든다면 캐나다는 실내 링크장 개수가 이천육백삼십일 개, 실외 개수는 오천 개이고 그에 반면에 한국은 실내는 사십삼 개, 실외는 네 개입니다. 이처럼 시설조차 갖추지 않은 상태에서 자국 선수들에게 자국 선수들을 노력, 자국 선수를 육성할 제대로 된 시설을 갖추지 않은 상태에서 제대 완벽한 그 시설을, 시설에서 활동한 그 선수들을 귀화한다는 것 자체가 맞지 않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시설 문제에 관련해서는 그럼 시설은 보강하면 되는 부분 아닙니까? 저희는 지금 국가대표의 귀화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덧붙
이 귀화 선수에 대해서는 그러면 긍정적인 효과는 인정하십니까?
저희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제대로 시설을 갖춰주지 않은 상태에서 귀화 선수를 영입한다는 것 자체가 어떤 정당성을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이게 한 선수의 한, 한 국가의 종목만이 아니라 그런 국가의 훌륭한 실력을 배워서 자국 선수를 후, 후천적으로는 이제 양성을 시키는 그런 거를 원하는 겁니다. 저희는 그 뭐냐 탁구 같은 종목을 예를 들면 탁구도 귀화를 시켜서 우리나라가 탁, 중국의 탁구에 대해서 배우고 또 후천적으로 우리나라가 중국의 탁구에 맞설 수 있는 만큼 실력을 양성할 수 있는 이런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죠. 저는 귀화를 했으면은 그건 중국 선수가 아니라 그 나라의 선수라고 생각합니다.